대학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한양여대는 생각합니다. 시대에 필요한 교육을 실천하고 사랑을 가르치는 것. 이것이 대학의 변하지 않는 가치가 되어야 한다고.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실력 있는 여성의 꿈을 실현하는 이곳은 미래를 품고 세계를 여는 대학, 한양여자대학교입니다. 창의, 도전, 공헌. 한양여자대학교에서는 여성과 인류가 가진 아름다운 가치를 통해 시대를 이끄는 진정한 교육을 이루어갑니다. 미래를 개척하는 혁신적인 교육으로 대학의 가치를 다시 정의합니다. 한양여자대학교의 28개 학과를 소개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리드하고 스마트 사회에서 꼭 필요로 하는 실무 능력으로 ICT 사회의 선도적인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곳. 전통에서 지혜를, 자연에서 미래를 도출하여 새로운 미적, 문화적, 시대적 가치를 창조하는 곳.
감사합니다.
정보화 시대의 핵심 역량을 갖춰 기업의 경영과 미래를 책임지는 여성 사무 실무 인재를 양성하는 곳.
이게 안녕하세요를
수당, 고정 상여금 세 가지로 나눠.
무급, 직능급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역할극은
자, 그러면 재무상태표의 구조를 먼저 살펴보도록.
유동부채랑 비유동부채로 나뉘는데요.
인간과 사회에 대한 관심을 전공 지식에 접목하여 사회적 가치를 창출해내는 곳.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그 학생들이
세계화 시대의 국제인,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전문 직업인으로서 현장 실무에 능통한 글로벌 여성 전문인이 되는 곳.
Sweden.
His name is Pearl and professor name is Mr.
广东最喜欢的韩国人是恋爱。恋爱。
발렌타인데이.
예? 발렌타인.
미래를 선도하는 호텔 관광, 항공, 외식 산업 분야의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곳. 니트, 섬유, 패션 산업을 주도하고 차별화된 전문 지식과 독창성을 갖춘 패션 전문인을 목표로 하는 곳.
구글 드라이브, N 드라이브 아니면
창의와 개성의 사회에서 인간 감성에 기초한 폭넓은 교육으로 예술과 문화를 통해 인간을 이해하는 곳.
Your passion is fading. I think could take let it go. It's over.
건강한 삶과 행복에 대한 지식과 실천적 능력을 갖추어 사회에 공헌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곳.
보세요라고 말씀하시고 다시 또 1,000원을 주운 다음에.
누가 살고 있어? 애기가 살고 있어요.
한양여대는 배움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눈부신 미래는 세계를 향해 갑니다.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전공 심화 과정을 통해 이론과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체와 연계한 고숙련 훈련 과정인 산학일체형 피텍 사업을 실시하여 배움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시대를 통찰하는 리더, 사랑을 실천하는 지성인,
창의적인 도전으로.
세상에 질문을 던지고.
포기하지 않는 열정으로.
미래를 품는 곳.
미래를 품고 세계를 여는 대학, 한양여자대학교.